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전히 풀먹방 하고 있는 복순입니다. 예, 아주 풀먹방을 맛있게 하고 있어요. 예, 역시나 호박잎이 너무 맛있나봐요. 저 단호박잎이거든요. 예, 단호박 달리면 쪄서 이제 우리 복순이 라잉이 주려고, 예, 그런데 지금 이제 단호박을 입을 다 뜯어먹고 있어요. 아주 대단합니다. 아, 이게 찍기가 너무 불편한데 자리가 너무 자세를 잡기가. 아씨, 호박이 그렇게 맛있나? 호박잎 싸먹으면 삶아서 데쳐서 간장에 싸먹으면 맛있게 맛있는데 얘는 와, 되게 맛있게 먹네. 예, 이게 진돗개인지 염소인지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요. 예. 이 뜯는 수준이 그냥 내가 봤을 때 염소보다 더 잘 뜯지 않아요. 예. 염소보다 풀을 잘 뜯는 진돗개. 예. 얘는 충분히 그러고, 예, 얘는 충분히 그렇게 풀러도 될 것 같아요. 예. 이 정도면 거의 뭐 지난번에 심어놓은 수박도 다 뜯어서 먹었는데, 이게 수박이었는데, 예, 수박이 그냥 앙상해졌고 죽을라 그래요. 죽기 일보 직전으로 만들어놓고. 우봐, 뽑아요. 아주 아주 뽑을 기세야. 어? 뽑을 기세로 물어 뜯어. <laughs> 저 봐요. 호박을 아예 뽑을 기세야. 어? 이 정도면 염소보다 더 잘 뜯죠. 그만 먹어 이 새끼야. 호박 죽겠다 이제. 옆에 있는 또 토마토에게 한번 화풀이 한번 하고. 예. 다 뜯어먹고 나서도 성이 안 찼나 봅니다. 옆에 있는 다른 이제 또 수박한테도 한번 뜯고. 예. 염소보다 풀을 잘 뜯는 진돗개 복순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